네, 양주시 로컬푸드 정상화 촉구를 위한 양주시의회 의견을 제시합니다. 존경하는 양주시민 여러분, 정동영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이성호 시장님을 비롯한 일천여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희창 의원입니다. 제삼십, 아, 삼백삼십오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에 오 분 자유발언의 시간을 배려해 주신 데 대해 감사드리며 양주시 로컬푸드 정상화 및 활성화 방안에 대한 시의회 제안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로컬푸드는 지역 농산물을 그 지역 내에서 우선 소비할 수 있도록 하는, 음, 공급, 유통, 소비 시스템으로 지역 내 생산자와 소비자 사이에 에, 농축산물 이동 거리를 최대한 단축하여 신선도를 높이고 농업인과 소비자의 상호 신뢰를 기반으로 한 지속 가능한 먹거리 종합계획의 한 형태로서 대량 생산 및 복잡한 유통체계의 사각지대를 보완하는 사업으로 도시와 농촌이 공존하는 우리 시의 경우 반드시 성공적으로 정착되어야 할 과제 중의 하나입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 시에서는 이천십육 년 구월과 이천이십 년 삼월에 로컬푸드 직매장 개장을 지원하는 등 로컬푸드 활성화 지원 사업을 위해 많은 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 또한 정부에서는 로컬푸드 활성화를 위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여왔으며 그 결과 이천십삼 년 삼십이 개소이던 로컬푸드 직매장은 이천이십 년 기준 오백오십사 개소로 대폭 증가했으며 회원수와 매출액 또한 큰 폭으로 늘었으며 완주, 나주, 세종 등은 로컬푸드 성공으로 타 지역 농업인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양주시 로컬푸드는 총체적 부실 운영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직매장 두 개소가 모두 폐점하여 농업인들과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주었으며 시민의 혈세인 보조금 또한 낭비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양주시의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스물세 건에 대한 지적사항과 더불어 향후 우리시 로컬푸드 활성화 방안 검토를 요구한 바 있으나 로컬푸드 실패 후 아직까지 정상화 방안에 대한 구심점을 전혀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완료한 양주시 푸드플랜 수입, 수립 연구 용역 보고서에서도 로컬푸드는 앞으로 양주시 푸드플랜 수행에 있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 조속히 정상 궤도에 안착시켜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이에 우리 시, 우리 의회에서는 농민과 소비자는 물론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이 되는 로컬푸드에 대한 정상화 및 활성화 방안에 대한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양주시와 함께 공공기관이 공동 출자하고 경영하는 준공영 방식을 건의합니다. 대표적인 로컬푸드 성공 사례에 알려진 대한민국 로컬 일 번지로 완주의 경우에는 이천십이 년 용진농협 로컬푸드 직매장 개설과 더불어 십이 개의 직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그중 여섯 개 이상의 매장을 농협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연 매출 약 육백억 원에 고용인원 칠백여 명 등 삼천여 명의 관련 일자리를 창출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 로컬푸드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민간 법인의 투명성 부족에 따른 부실 운영으로 나타났습니다. 개개인이 공동 출자한 민간 법인은 경영 전문성과 안정성이 떨어져 향후 또다시 로컬푸드가 민간 법인으로 구성될 경우 농민이나 소비자들의 신뢰성 확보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 우리 시의회에서는 지역 농협장들과의 간담회를 통해 로컬푸드 정상화에 대한 뜻을 함께하였으며 긍정적인 의견을 도출한 바 있습니다. 신뢰와 안정된 판로를 확보한 지역 농협과의 협약과, 협업과 우리 시의 재정적 지원이 뒷받침된다면 성공적인 로컬푸드 운영이 가능하리라 판단됩니다. 둘째, 푸드플랜 전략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는 지난해 십일월 푸드플랜 수립 연구 용역을 착수하여 어, 지난 유월 최종 보고회를 통해 푸드플랜 연구 용역에 대한 성과물을 도출하였습니다. 양주시 푸드플랜의 목적은 농업인의 지속 가능한 소득과 일자리를 보장하고 양주시의 선순환 경제를 살려내는 공공성, 지역성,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수 있는 양주시 먹거리 종합전략의 의미를 지닙니다. 우리 시는 도농 복합도시로서 서부권의 농업지대에서 생산되는 다양하고 안전한 농산물을 동부권 도심 지역의 주민들이 구매하는 먹거리 순환체계를 구성할 수 있다면 로컬푸드는 물론 지역사회 활성화에도 가능하리라 생각됩니다. 셋째, 새로운 로컬푸드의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서는 공공부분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농림부에서는 이천십삼 년부터 로컬푸드 활성화를 위한 재정적 지원을 시작하고 이천십오 년에는 관련 법을 제정하였으며 이천십칠 년도에는 로컬푸드의 사회적 가치에 주목하여 국정과제 등의 지역 먹거리 선순환 체계 구축을 포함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지원 속에서 나주시는 이천십팔 년 나주시 지역농산물 공공급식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여 국가 또는 지방자치의 지원을 받는 기관, 단체, 시설 등의 지역 농산물이 우선 공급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주시에 입주한 공공기관들은 대상으로 로컬푸드 공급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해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하여 완주와 더불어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타 지자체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이 많은 나주시와 비교할 수 없지만 우리 지역 내의 군부대와 공공기관에 지역 농산물을 공급할 수 있다면 로컬푸드 활성화에 큰 도움이 있을 것, 있을 것입니다. 양주시장을 비롯한 관계 공직자 여러분, 로컬푸드는 올 한 해 수많은 농어민에게 피해를 주고 지난 오 년간의 많은 사람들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었습니다. 농다 천하지 대본이라 하였습니다. 농사는 천하의 근본이란 말로 지금은 잘 사용하지 않는 말이지만 그 근본을 살펴보면 거름을 많이 주고 정성을 들여 농사를 지어야 많은 수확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 새로이 설립될 로컬푸드는 지난 실패를 밑거름 삼아 민, 관, 협치를 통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도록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